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오 편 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가 주께 감사를 드리오니 주의 이름이 가까이 있음을 주의 놀라운 일들이 밝히 보이나이다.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한 것들이 참 많습니다. 무엇보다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게 되고 때때로 기도에 선하게 응답하신 것이 감사하며 우리가 구하지 않아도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심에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본문의 시편 기자가 말하는 감사의 제목을 보게 되면 무엇인가가 주어졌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다만 주의 이름이 가까이 있음이 그에게 감사의 이유와 제목이 되었습니다. 만약 누군가 우리에게 무언가를 주었기 때문에 그리고 내 필요를 채워주었기 때문에 그로 인해 상대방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이나 사랑하는 감정이 생겼다면 그것은 참사랑과 진정한 감사가 아닌 조건부의 사랑이고 한시적인 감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무엇인가를 더 이상 공급해주지 않는다면 이제 더 이상 사랑할 이유도 감사해야 될 이유도 없다는 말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이와 같은 관계 속에서는 상대방 자체보다는 상대방 손에 들려있는 것만을 기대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함은 단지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감사하고 또 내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감사한다는 것은 이것은 조건부의 감사 또한 조건부의 사랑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던 이유가 어떤 상황과 조건을 허락하셔서가 아닌 하나님 자체가 그에게 감사의 이유였습니다. 왜 이렇게 반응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천하를 다 가진다 해도 하나님께서 내 곁에 계시지 않는다면, 나와 가까이 하지 않으신다면 모든 것이 소용이 없고 모든 것이 언제든지 무너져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인 시편 칠십오 편의 바로 앞장인 칠십사 편의 말씀을 보게 되면 회당이 불에 타고 대언자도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 또한 원수들이 사방으로 우겨쌈을 싸듯 몰려오는 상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성도들의 삶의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고 더 이상 의지할 만한 모든 희망들이 사라져버린 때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칠십사 편 마지막 절인 이십삼 절의 말씀 보게 되면 주의 원수들의 음성을 잊지 마소서. 주를 대적하려고 일어나는 자들의 소동이 계속해서 늘고 있나이다. 거의 패망 직전까지 다다랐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에 시작되는 시편 칠십오 편 일 절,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가 주께 감사를 드리오니 주의 이름이 가까이 있음을 주의 놀라운 일들이 밝히 보이나이다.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그동안 힘겹게 싸워왔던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지고 온 세상이 나를 위협하고 괴롭히는 이와 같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여전히 내가 살 소망을 잃지 않고 감사의 찬양을 부를 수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주의 이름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한, 하나님께서 내 옆에 서 계시는 한 나는 결코 실패하거나 쓰러지거나 낭망하지 않는다는 분명한 이 확신이 시편 기자로 하여금 감사의 찬양을 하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삼 편 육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수만의 백성이 나를 에워싸고 대적한다 하여도 내가 그들을 무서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어째서 다윗이 두려워하지 않는다, 무서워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가 전쟁에 능한 용사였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이어지는 팔 절 말씀에 구원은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의 복이 주의 백성 위에 있나이다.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전쟁을 주관하시며 역사를 써 내려가시는 만왕의 왕이 바로 나의 주, 나의 아버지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그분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나는 언제나 감사할 수 있으며 나는 언제나 승리를 꿈꿀 수 있다. 이렇게 다윗이 감사의 찬양을 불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모든 감사의 시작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계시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보호하시고 언제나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실 것이며 또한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늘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 감사의 찬양을 돌려드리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기를 원합니다.